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통합 오백칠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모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낮아지신 예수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사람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죄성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판단의 기준이 되고 가족, 친구, 연인 등의 관계에서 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머리 둘 곳도 없이 배고픔과 목마름과 외로움을 몸소 겪으셨으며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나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인간들과는 달리 예수님은 하나님만 높이시고 스스로 낮아지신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높여주셨습니다. 진정한 높아짐은 내가 높아지려고 할 때가 아닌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본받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자리까지 낮아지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닮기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